이 마당에 착한 척하세요.
예림이 예림이, 쟤들 진짜 무지막지한 놈들이야. 지금 당장 여기서 나가. 내가 너만은 여기서 빼줄게.
이 마당에 무슨 착한 척이세요? 지금 여긴 전쟁터예요. 각자 알아서 살아남자고, 응?
다들 저녁은 먹고 오셨나? 또 언제 자실지 모르는디.
천하의 아기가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어차피 전도하기 힘든 세상이야. 나도 서울역, 용산역, 전국의 교도소에 노방전도 안 해본 곳이 없는 사람이야. 말빨 털지 마.
<laughs> 그놈 성격 있네. 자, 이제 우리 선수들끼리 화끈하게 한번 놀아볼까? 우리 이렇게 하자. 새생명 전도 카드에 전도 대상자를 더 많이 적은 쪽이 이기는 걸로. 적게 적은 놈이 구월, 시월, 십일월 교역자 야간 당직 말뚝서기로. 오케이?
그거 좋은 생각이네.
어, 어, 새생명 전도 대박. 새생명 전도 대박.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다 적었습니다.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뭐야?
파이브 생명운동인데 너는 밑에 두 칸을 공란으로 적었어. 난 네가 세 명만 적었다는 것에 하반기 교육자 당직 전부를 말뚝서기로 걸겠어. 넌 뭐를 걸겠니?
예림이, 그거 열어봐. 정말 세 명밖에 안 쓴 거야?
펼치지 마! 가서 당직표 가져와!
꼭 그렇게 일을 크게 만들어야겠어?
좋아. 이 카드에 세 명이 아니라는 거에 난 이천십오 년 야간 당직과 매주 수요 금요 기도회 로데 만내 말뚝을 걸겠어. 후달리냐? 쫄리시면 죽든지.
어니야.
자, 그럼 이제 한번 까볼까? 빰, 빠바밤, 빠바밤, 빰빰빰빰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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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거? 백 명도 더 넘겠는데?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말라. 이런 거 안 배웠어? 난 세 명을 적은 게 아니라 백삼 명을 적은 거야. 전도는 마음먹기에 달렸어. 뭐해? 당직 근무서 안 가져오고!